안녕하세요. 해피마망이에요. 어, 제가 우리 무늬몬 이 호 신엽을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. 어제 새우깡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걸 촤라락 피는 그 순간을 연속적으로 어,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그런 실력은 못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상태의 무늬몬을 보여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보면 마치 크로와상 같았던 무늬몬이에요. 어제보다 많이 펼쳐졌죠? 내일쯤이면 아마 거의 어, 완전히 펴질 것 같아요. 상당히 무늬도 좋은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펴져서 정말 좋아요. 촤라락 하는 그 순간 포착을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마는 그거는 시간적으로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만으로 만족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어, 며칠 전에 피었던 무늬몬 일 호의 신엽이에요. 지금은 완전히 펼쳐져서 이렇게 어, 새로운 이파리가 됐어요. 기존의 잎들보다 훨씬 큰 것 같아요. 어, 새로 난 이 아이가 보기에도 제일 크네요. 우리 꼬마 무늬몬 신엽도 쫙 펼쳐지면은 어, 여기 있는 다른 이파리보다 훨씬 더 크고 아름다울 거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활짝 피면 다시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